하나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 절 한 절만 하겠습니다. 백사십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심히 정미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니이다. 다시 한번 시작. 주의 말씀이 심히 정미함으로 주의 종이를 사랑하니이다. 아멘. 계속해서 어, 짜디라는 어, 스펠링을 가지고 어, 강의하도록 합니다. 어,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 절 말씀을 어, 개정 성경에 보면은 주의 말씀이 심히 정미함으로, 이 말을 순수함으로 어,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주님의 말씀은 심히 순수하기 때문에 자신이 이 말씀을 사랑합니다. 말씀을 사랑한다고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나는 사랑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복음을 순수한 그대로 시편 기자처럼 받아들이고 있는지, 그리고 진리는 순수한 그대로 받아들여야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 의도대로 믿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마음이 길가밭이나 돌짝밭이나 그리고 어, 이런 가시덤불 밑에 뿌려진 이런 씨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 말씀을 순수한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어, 자기 의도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보니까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를 사랑하니이다. 여기 정미함으로 순수하단 말인데, 순수하다 이 말은 차라푸라는 단어입니다. 차라푸 이 말은 정련하다, 예, 정련하다, 정제하다, 시험하다, 깨끗하다 이런 뜻이에요. 시편 기자가 말하는 주님의 말씀이 순수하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러면은 어, 이 금이 섞인 광석이죠. 이 돌이 천도 이상의 용광로에 들어가는데, 에, 순금이 만들어지면은 천도 이상의 용광로 속에 세 번 이상 그 엄청난 뜨거운 불을 견뎌야만이 순금 백 퍼센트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석이 정련되고 정제되어 순금으로 나오듯이, 즉 흠도 점도 없이 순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즉 백 퍼센트 이 깨끗한 상태.
어, 이런 음, 어, 그, 어, 그 황금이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고 죄인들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겨내시는 순도 백 퍼센트의 순금과 같은 복음을 탄생시켰다라고 시편 기자는 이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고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아, 주님의 복음은 순수할 수밖에 없도록 용광로 같은 고난의 풀무에 들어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서, 어, 즉 어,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용광로에 세 번 이상 들어가서 에, 순금 백 퍼센트를 만들듯이 언젠가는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용광로 같은 그런, 어, 이 저주의 고난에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어, 문법 보니까 칼 단순 능동태입니다. 그리고 분사 수동인데, 어, 반드시 불순물이 들어간 것은 고난의 풀무에서 정죄되어 깨끗한 상태를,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탄생시킨 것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를 통한 구속의 복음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이 말씀을 듣게 되므로 영원한 죄와 허물과 저주와 여러, 여, 어, 영원한 멸망의 에, 고통에서 살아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 즉 소장 가치가 있는 것도 불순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순금이 가치가 있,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이 세상 하나밖에 없는 구원자가 되실 수 있었다. 그러므로 구원자가 되려면 우리의 죄를 실제로 짊어진 적이 있어야 되고 실제로 죽으셔야 되고 부활하심으로 죄 없다 하심을 인정받고 그 예수님을 통한 의가 우리에게 전가돼야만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가 될 수 있고 구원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구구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의인 되신 주님께서 의인으로서 죄인을 대신하였으니 죄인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흠도 점도 없으신 주님께서 광석처럼 불순물을 껴안고 용광로 같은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셔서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렇게 해서 구원받은 사람은 정금이 된 후에 광석으로 다시 금이 돌아갈 수 없듯이 우리의 구원도 다시 죄인으로 돌아가서 구원이 취소되거나 하나님의 자녀에서 취소되는 일이 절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어, 확신을 갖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시편 백십구, 백사십 절을 보니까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 정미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이 사랑이란 말이 아헤브라는 단어입니다. 아헤브. 이 말은 사랑하다, 좋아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불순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복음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백 퍼센트 순금이듯이 백 퍼센트 흠도 점도 없으신 예수님의 구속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 그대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우리의 믿음도 불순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 외에 다른 자가 구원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고, 예수 외에 나도 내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해서도 절대로 안 됩니다. 여기에 인간의 의를 접목해서 믿으면 안 됩니다. 내 의 오십 퍼센트, 예수님의 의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믿는 것은 구원이 아닙니다. 이거는 예수님 것이 아닙니다. 이건 내 것이죠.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 것이고 이 사람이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순수한 복음을 사랑하겠다고 마음에 다짐을 하고 절대로 이 예수 외에 순수한 복음 외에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고 절대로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 이 믿음에 대해서 저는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다짐을 해요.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예수 외에는 어떤 핍박이 오도 예수 외에는 구원자가 없습니다. 이 신앙에서 그리고 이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절대로 취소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말해 정금이 광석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이 다시 취소되거나 옛날로 돌아가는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라. 이것에 대해서 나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겠다. 왜냐? 칼 단순 능동태고 시제가 완료 시제로 사용했습니다. 영원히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있을 수 없다. 우리 인간의 힘도 의도 우리 인간 어떤 이 땅에 있는 것으로는 될 수 없다. 그리고 이 구원은 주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취소는 절대로 될 수 없는 것이다. 이런, 이런, 이런 확신을 가졌어요. 우리들도 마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을 따라가기로 마음을 굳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외에 구원자가 없다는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뭐 이단의 교주뿐만 아니라 율법이나 행위나 어떤 신비나 내 인간의 의나 어떤 방법으로도 구원자가 아, 없다. 예수 외에는. 그래서 어, 이 죽음 앞에 사도 베드로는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너희들 앞에 내가 어, 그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면서 예수님만 높이고 구원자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졌습니다. 우리들도 이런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어느 선교사님이 하는 말이 어, 꼭 예수만 믿는다고 구원이냐, 어, 아예 감리교 교수는 아예 그렇게 선포했잖아요. 예수 외에도 구원이 있다. 참 대단했잖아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죽었죠, 사실은. 그리고 요즘은 아예 더블유씨씨 종교 다원주의는 뭐 통합측부터 시작해서 순복음 거의 거기 가입했잖아요. 예수 외에 구원이 있는데 왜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고 그렇게 하느냐 라고 하면서 이제는 아예 그 기도할 때 하나님 찾고 예수님 찾고 부처 찾고 온갖 종교의 이름들을 다 부릅니다. 이게 그러니까 예수 외에 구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다른 어떤 이단들도 이단이라고 정지하고 규정하지 말고 까지 말고 어, 받아들여야 됩니다. 나 이런 선교사도 어, 만났습니다. 어, 신천지나 뭐 안상홍이나 카톨릭이나 뭐 율법주의, 신비주의, 신사도, 인터콥, 사실은 어떻게 구원이 있겠습니까? 예수의 어떤 은사가 무슨 구원을 주겠습니까? 만약 여러분 예수님 외에 어떤 은사가 구원자가 되면은 뭐하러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겠습니까? 그냥 방언 터트리면 되지. 그리고 환상 보게 하면 되지. 그리고 예언기도 하게 하면 되지. 굳이 예수님이 왜 죽으셨겠어? 그리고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고 또 율법이, 율법을 어겼을 때는 구원이 취소된다면 뭐하러 예수님이 굳이 그, 저, 저, 오셔가지고 저 죽으실 필요 뭐겠어요? 예수 믿어도 구원받고, 구원받고 또 죄를 지고 문제가 터지면 구원이 또 취소돼버려요. 그럼 뭐하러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을 필요가 뭐가 있겠냐고. 갈라디아서 한번 찾아보실래요? 갈라디아서. 다른 복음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갈라디아서 일 장 찾아보세요.
음, 찾으셨죠? 음, 육 절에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아, 여기 보니까 어떻게 시작을 했어요? 그리스도 뭘로? 은혜로 우리를 불렀대. 행위로 부른 것이 아니에요. 은혜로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지금 우리 교회 교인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단들에게 많이 노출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이 있고, 이, 이 인천 지역에 가장 전도가 저조하기 때문에 아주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의 문화를 통해서 접근해 오기 때문에 마사지 해주겠다, 얼굴 뭐 뜯어 고쳐주겠다, 다 공짜다, 뭐, 뭐 케일리 써주겠다, 거의 이게, 음, 그리고 물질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 도와줄 때 어떻게 했어요? 우리 교회 어떤 그 다단계 하는 집사님도 어, 다단계 망하니까 옷가게를 했는데, 옷가게에 와서 사람들이 물건을 팔아주니까 어, 거기 팔아주면서 성경 공부를 자연스럽게 하게 돼서 지금 신천지 넘어가서 지금 못 돌아오고 있잖아요. 에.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어떻게 떠나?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줬는 거지. 어떻게 한다? 이상히 여기노라. 예. 왜 사람들이 그 순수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왜 받아들이지 못하냐면 우리 죄성도 있지만 복음을 비슷하게 전해서 그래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뭐라고 기록되냐면은 피 섞인 우박 이렇게 표현했어요. 피 섞였다 이 말은 복음이 섞인 율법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예수 피도 얘기하고 하나님도 얘기하고 예수 이름을 기도하고 성령도 찾고 예수님 우리하고 똑같이 그렇게 접근해 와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신천지입니다. 나는 안상홍 증인입니다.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습니다. 행위로 구원받습니다. 뭐 이렇게 권사님 끝났어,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오늘 한 절밖에 안 해. 예, 한 절밖에 안 해요. 그래서 그래서 어디가 졌어요? 어? 에바 뭐라고? 표석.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괜찮은데 얘기를 안 하고 예수님과 섞여서 말씀을 전하니까 여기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세요. 다른 복음은 뭐하니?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을 요란케 하여, 신천지 요란해요. 거짓 교리를 들으면 정신 산만해져요. 요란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순금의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불순물이 들어가 있으면 그건 어, 절대 순금이 될 수 없는 것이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구속 외에 내 의가 영 점 일 퍼센트가 섞였다든가 내 행위가 섞였다든가 구원받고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이뤄 나간다든가 영 점 일 퍼센트만 섞여서도 이건 다른 복음입니다. 이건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예, 짝퉁이잖아요. 보세요. 근데 보세요. 그러나 우리는 보세요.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천사라도 우리가 너, 너에게 전한 복음을 왜 다른 복음을 전하면 뭐한다? 저주를 받나니. 그래서 이단에 빠지면 영육간의 저주를 받는 거예요. 우리가 전에 말했건 내가 지금 다시 말하니 만약 누구든지 너희의 말 받은 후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뭐한다? 저주받을지니라 그래요. 근데 보세요. 이 장 봐봐. 이 장. 왜 이렇게 쉽게 이단에서 넘어갈까? 넘어가는 이유가 뭐냐? 사 절에 시작. 아, 이단들은 어떻게 말하고 그냥 이렇게 드러내고 들어온 게 아니고 뭘로? 여러분, 이리가 양에게 들어올 때 가만히 들어. 나 이리야 그러고 들어와. 아니, 어떤 도둑놈이 나 도둑놈이에요 그러고 들어온 도둑놈이 어디가 있어? 그래 가만히 들어온 거예요. 살포시 와서 잡아먹고 잡아먹고 한 명씩 한 명씩 빼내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추수꾼이 하는 그 자체가 악한 거죠. 간첩 같은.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 까닭이라. 저희가 가만히 들어온 것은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이만희 종, 율법의 종, 죄의 종, 지옥의 종으로 삼아서 진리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순수한 복음에 인간의 의를 더하면 불순물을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건 구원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복음은요, 뜨거운 고난의 풀무에서 정제되어 불순물이 전혀 없는 순도 백 퍼센트의 복음이 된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전적으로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런 확신을 가져야 돼. 절대로 나, 나의 의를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시편 기자와 같은 믿음을 우리들이 소유해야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구속의 복음만 뭐 해야 된다? 믿어야 된다. 섞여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다른 복음을 받아서도 안 되고 전해서도 안 되고 말해서도 안 됩니다. 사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뭘로? 은혜로 믿어서 하나님께 베푸는 은혜를 믿음으로 뭐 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 캐톨릭에서 천오백십칠 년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딱 어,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오직 다른 길은 없다는 거야.
오직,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오직 믿음으로, 이 말은 구원의 출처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구원의 출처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누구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카톨릭의 교리는 뭐예요? 오직 선행으로, 오직 착한 일로, 공덕을 쌓음으로, 회개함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 에베소 이 장 팔 절 그러잖아요. 오, 오늘날도 많은 교인들이 인간의 공로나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꼭 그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로봇입니까? 인형입니까? 그럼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맞아. 구원이 있어서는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됩니다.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누가 전적으로 하는 거예요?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돼. 구원 아무나 받겠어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근데 천오백 년, 천오백십칠 년 마틴 루터 종교개혁 일으킬 때, 예? 오직 믿음으로 구원의 출처가, 예, 사람이 아니고 행위가 아니고 공덕이 아니고 선행, 주님이시다. 그래서 종교개혁 일으켰잖아요. 또 성경이 은혜로 받는다고. 그것도 오늘날도 똑같아요. 오늘날도 행위로 구원을 이루어 가려고 하는 교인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오직 믿음으로, 이 말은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그런 뜻입니다. 카톨릭은 예수에도 구원이 있다. 마리아도 있고 교황도 있고 회개하면 구원받고 고해성사하면 구원받고. 근데 성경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날도 예수의 구원의 길을 주장하는 자유주의 신학자들부터 시작해서 자유주의 신학자라든가 더블유씨에 가입을 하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떤 인간의 의를 주장해서 구원을 받으려고 한다면 이 사람은 예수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을 어, 이 사람은 선택하는 겁니다. 또 하나, 오직 믿음이란 무슨 말이냐? 구원의 확신을 주장한 거예요. 캐톨릭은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가져서는 안 됩니다. 특별한 사람 외에는 어, 구원을 받을 수 없고, 구원 받았다 해도 취소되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을 절대로 거기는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성경은 구원의 영원성을 주장하잖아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니까 내가 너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명, 영원성이야. 근데 캐톨릭은 에, 영원성이 아니에요. 구원을 이뤄나가야 되는 율법이고 행위잖아요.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구원에, 구원 받았어도 상실된다고 어, 알고 있는 거야. 상실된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도 없고 감격도 없고 그냥 어, 불신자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 유튜브 같은 데 들어가면은 한국 대형교회 목회자들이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는 것인가? 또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의 취소가 안 된단 말인가? 이렇게 유튜브에 아예 도배를 해놨습니다. 도배를. 유명한 감리교 목사부터 시작해서 통합측 목사부터 시작해서 뭐 침례교 목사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한번 유튜브 들어가면은 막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은 순수한 이 믿음으로 은혜로 단번에 영혼이 온전케 구원받아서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 이 복음, 이것이 영원하지 않는다는 거야. 근데 성경이 영원하다고 그러잖아요. 캐톨릭이 영원하지 않다고 그래서 거기서 종교개혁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시대도 종교개혁할 때가 됐습니다. 다윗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 십자가의 구속을 통한 순수한 복음, 죄와 사망과 저주와 지옥으로부터 해방시켜준 이 복음, 영원히 취소되지 않는 이 구원, 나는 사랑합니다. 그렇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오직 완전한 구속을 이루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이 영광스럽고 귀한 십자가 복음만이 구원임을 확신하고 증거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을 사모하는 모든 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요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을 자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구원 얻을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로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질 때 복음을 증거하게 되고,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게 되기, 에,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영화로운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에, 구속의 복음을 믿고 확신하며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